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 요한계시록 21장입니다. 신약 421면, 신약 421면 요한계시록 21장입니다. 9절부터 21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마이크 좀 키워주세요. 요한계시록 21장 9절부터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clears throat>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 자를 가졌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함께요. 그 12문은 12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아멘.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오니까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합시다. 감기 조심합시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주의 영광을 드러냅시다. 주의 영광을 드러냅시다. <clears throat> 오늘 설교 제목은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아침 출근길에 마주치는 붉은 노을을 보면서, 때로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의 따뜻함 속에서, 또 어떤 때는 교회에서 막 울려 퍼지는 찬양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느낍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 보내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제가 영아부 유치부를 맡고 있잖아요. 저희 아이들을 볼 때 그렇습니다. 우리 김한슬 전사님이 지난번 설교하실 때 우리 유년부 친구들 보면 자식 같다고 하셨는데, 저는 자식 같기도 하고 손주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아이들이 얼마나 귀엽고 예쁜지 몰라요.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 아이들 키우면서 참 고만할 때 예뻤는데 크니까 말 안 듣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미워요. 그렇죠? 미워 죽겠어요. 근데 이제 그때가 어릴 때가 되게 그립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 만나면서 그것들이 이렇게 좀 채워지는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데, 특별히 우리 이제 갓난 아이들이 걸음마할 때 아주 큰 감동이 있습니다. 우리 나유정 집사님 아들 우리 김수아, 영아부 처음 올 때는 못 걸었거든요. 근데 몇 주 지나니까 아이가 일어서는 거예요. 뭘 잡고 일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다음 주에는 막 걷는 거예요. 지금은 뛰어다닙니다. 수아가 처음 걸을 때 얼마나 사람들이 기뻐하고 박수를 쳤는지 몰라요. 또 우리 김혜준 집사님, 김강현 집사님 딸 우리 은설이가 우리 영아 볼 때 항상 누워 있었거든요. 이제 어느 날 얘가 뒤집더니 보조의자에 앉아 있더라고요. 보조의자에 처음 앉을 때는 이렇게 기대가지고 어허 이러고 있더니 어느 날 이렇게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있는 거예요. 목이랑. 그러더니 얼마 지나니까 보조의자를 치우고 그냥 앉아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일어나서 잘 걸어다니고 지금 영아부에서 헌금위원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 시키면 잘 안 하거든요. 막 싫다 그러는데 우리 은설이가 나서가지고 자기가 하겠다고 막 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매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황금 바구니를 들고 이렇게 돌잖아요. 근데 아이는 이게 자기 건 줄 알았나 봐요. 다 걷고 뺏으니까 애가 놀래가지고 <laughs> 한참 멍 때렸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러한 일상적 영광을 넘어서는 더욱 위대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기록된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단순한 미래의 청사진이 아닙니다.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죽어서 천국 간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새 하늘과 새 땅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옵니다. 우리가 거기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한다는 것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그런 미래의 청사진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 교회가 추구해야 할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거울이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가 어떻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거룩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보시면요, 천사가 사도 요한을 크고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아멘. 사도 요한이 천사를 통해서 이제 올라갑니다. 산으로. 근데 단순한 그런 물리적 이동이 아니고요. 이 말씀 보면 성령으로 데리고 올라간다는 그 표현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 그러니까 영적인 계시와 깨달음이 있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성경에서 산은 늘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모세는 십계명을 어디서 받았죠? 예, 시내산에서 받았습니다. 또 엘리야가 하나님의 능력을 어디에서 경험했죠? 예, 갈멜산에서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이셨어요. 이렇게 산은 하나님과의 특별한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장소로 성경에서 말씀을 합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이 표현은 매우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이것은 인간이 자신의 노력으로 하늘에 도달하려고 했던 창세기 11장의 이 바벨탑 사건과 정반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힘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먼저 내려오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잘못했어도 부족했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권적으로 내려오시고 찾아주시고 만나주신다는 것이 바로 복음의 본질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교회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 드러내는 거예요. 만약 그게 아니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다음에 다 천국에 데려가셔야죠. 그렇죠? 그런 생각 한 번씩 해보셨죠? 왜 나를 구원하셨는데 여기 놔두셨을까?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 나를 홀로 두시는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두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 드러내는 겁니다. 하지만 이 일은 우리의 능력이나 열심만으로 불가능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도 요한이 이 성령으로 이끌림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또 11절에 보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모습을 묘사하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아멘. 자, 먼저 벽옥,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물질이죠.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세공할 때도 다이아몬드를 쓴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이아몬드를 통해서 알게 되는 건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견고하고 영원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겁니다. 또한 다이아몬드는 빛을 가장 아름답게 반사합니다. 우리 교회도 이 다이아몬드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반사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수정같이 맑다는 표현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수정은 굉장히 투명합니다. 그래서 빛을 방해하지 않고 그대로 통과를 시킵니다. 자, 이것은 교회가 가져야 할 중요한 특성을 보여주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세상으로 흘러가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우리 자신이 투명해져야 돼요. 교회 안에서 가식과 위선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죄를 숨기거나 변명하지 않고 진실하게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법적인 책임, 도덕적인 책임도 져야 돼요. 그게 진정한 회개입니다. 계속해서 12절부터 14절을 보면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또 다른 특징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방으로 열린 12개의 문입니다. 자, 동서남북 각각 3개의 문이 있어서 어느 방향에서든 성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상징적 의미가 있는데요. 먼저 문의 숫자가 12입니다. 자, 12절에 보면 이스라엘 12지파, 그리고 14절에 보면 12사도를 의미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이것은 구약과 신약의 연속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동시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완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문이 사방으로 열려 있다는 거예요. 어디는 열려 있고 어디는 닫혀 있는 게 아니라 사방으로 다 열려 있대요. 이것이 뜻하는 바는 하나님의 구원이 특정 민족이나 계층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만 구원받을 특별한 백성이라고, 선민이라고 생각을 했고, 할례와 여러 가지 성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장벽을 쌓아놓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틀렸다는 것이 예수님을 통해 또 사도 바울을 통해 드러났죠. <clears throat> 자, 동쪽의 문이 있습니다. 동쪽의 문은 아시아를 가리키고요. 아시아를, 또 서쪽의 문은 유럽을, 남쪽의 문은 아프리카를, 북쪽의 문은 극지방을 향해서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민족, 모든 언어, 모든 문화권의 사람들이 다 초청을 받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러한 포용성을 가져야 합니다.
새신자와 기존 신자, 젊은이와 노인, 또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 건강한 자와 병든 자 모두를 다 차별 없이 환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에 와서 새가족 소개하잖아요. 그때만 환영하고 박수치고 축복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지나치다가도 뭐 같이 식사를 하더라도 그때 인사를 하고 안부를 묻고 축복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사역 기간 동안 세리와 죄인들을 받아들이셨어요. 유대인들은 그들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고 교제하셨고 식사하셨어요. 받아들이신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 누가 오더라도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15절에 보면 이 천사가 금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을 합니다. 단순한 물리적 측정이 아니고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측정한다는 것은 소유권을 확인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읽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하러 하나님 다 아시는데 측정하지? 했는데 공부해 보니까 소유권을 확인하는 행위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주인이시다, 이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자, 그 성의 크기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모두 동일한 정육면체 형태입니다. 자, 이것은 구약의 성전 지성소를 떠오르게 합니다. 지성소도 정육면체 형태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는 장소였죠. 자, 그 성의 크기가 12,000 스타디온, 약 2200km에 달합니다. 엄청난 크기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이 이 환상을 볼 때 굉장히 높은 위치에서 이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2200km가 당시 알려진 세계의 크기와 맞먹는 규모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만큼 크고 풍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켜 불가항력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크고 풍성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우리의 환경도 계속 달라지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영원합니다. 우리는 약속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18절에 보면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다양한 보석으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성곽은 18절에 성곽은 벽옥으로 쌓았고 또 그 성은 정금으로 되어 있고 또 12 기초석은 각기 다른 보석들로 꾸며져 있습니다. 자, 이 보석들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에요. 보기 좋으라고 붙여놓은 게 아니고요. 각각의 보석들이 고유한 빛깔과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교회 공동체의 다양성을 상징합니다. 마치 한 보석이라도 없으면 완전한 아름다움을 이룰 수 없듯이 교회도 모든 지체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에서 교회를 몸에 비유했어요. 거기서 각 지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 어떤 지체도 강하던 약하던 건강하던 병약하던 중요하지 않은 지체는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눈이 손더러 너는 필요 없다 할 수 없고 머리가 발더러 너는 필요 없다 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해요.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도 모든 성도가 각자의 은사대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종 어떤 성도가 교회에서 봉사하는 일 때문에 고민을 해요. 나 때문에 피해를 주지 않을까? 나 때문에 구멍이 나지 않을까? 근데 어떤 분이 지나가다가 너 없어도 잘 돌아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전 그 말이 참 불편합니다. 돌아갈 수 있죠. 돌아가지만 누군가는 그 일을 나눠서 분담해서 감당을 해서 구멍을 메꿔야 됩니다. 그런 말은 쉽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는 각자의 은사대로 중요한 역할이 다 있어요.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 21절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성문이 각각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찾아보니까 진주는 조개가 상처받은 곳에서 만들어진대요. 조개가 상처받은 곳에서. 이것이 무슨 뜻인가? 우리의 상처와 아픔도 하나님의 손길 속에서 아름다운 보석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5가지 특징을 살펴봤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미래에 이루어질 일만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힘이 되라고 소망이 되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우리 교회가 추구해야 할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움직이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반사하는 투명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셋째, 모든 이들을 향해 열린 문을 가진 포용적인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굳게 붙드는 신실한 공동체가 되어야 하고요. 다섯째, 각자의 은사를 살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런 우리의 사명이 참 버겁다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힘으로는 어렵거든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내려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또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이 영광스러운 비전을 향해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어디 있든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빛이 되어서 세상을 밝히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